안녕하세요. 토니는 뭐하지 토니입니다. BMW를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너무 드라마틱한 change인가요? 자, 쿠프에서 트럭으로 바꿔 탔습니다. 자, 제가 구매한 모델은 F150 XLT 모델이고 제일 많이 팔리는 모델이에요. 3.5 EcoBoost 엔진을 쓰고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사버렸습니다. Super Crew Cab이고요. 5인승 트럭이고 뒤에는 Ford F-150. 자, 내장을 한번 보시면 여기 포드 번호키가 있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Ford 2021년에 F150이 remodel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12인치, integration이 진짜 잘 돼 있죠. Built for tough. 네. 이게 며칠 타봤는데 너무 좋아요. 그냥 하늘에 둥둥 떠다니는 기분입니다. 4x4라 가지고 2륜, 4륜 high, 4륜 low 있고, 여기 drivetrain 모드를 바꾸면 이렇게 스포츠, eco, tow haul, normal, slippery, deep snow, sand, mud and rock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럭이니까 여기 보시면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요거 110V, 그리고 기본 차에 있는 12V, 그리고 여기 두 개 USB-C, 그 다음에 USB-A 차저가 있고요. 야, 이게 센터 콘솔이 이렇게 커요. 한 뼘 반.
안에 엄청 깊고 좋습니다. 총 있고, 그리고 요거 shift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서 평평하게 만들어서 뭐 일을 하거나 할 수 있게. 그 다음 궁금해하시는 트럭 뒤에 베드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국에 계신 분들은 많이 못 보셨잖아요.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 이 안에 베드 사이즈는 F150에서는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왜냐면 5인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일반 베드를 했고요. 요 위에 커버는 뭐 가죽 재질도 있고 여러가지 재질이 있는데 저는 총이랑 골프채를 싣고 다니기 때문에 스틸로 된, 알루미늄으로 된 걸 했고, 요걸 이렇게 당기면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고 짐을 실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걸 열고도 여기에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뭐 각종 펜을 놓거나 뭐 도구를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자도 기본적으로 음각으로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110볼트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베드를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꽤 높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편하게 올라가라고 여기 보면 이렇게 계단이 있고, 계단만 있으면 위험하니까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밟고 이렇게 잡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내려갈 때도 잡고, 잡을 때는 1번 눌러서 넣고 2번 눌러서 잡아뜨리고 쭉. 짜잔. 트럭 베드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아, 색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남자의 색깔. 제가 왜 트럭을 샀느냐? SUV도 있고 그냥 미니밴 같이 짐 많이 들어가는 차들도 있지만 트럭을 산 이유는 사람이 타는 공간 안에 짐을 같이 넣는 컨셉이 너무 싫습니다. SUV처럼 사람이 타는 공간에 뒤에 짐을 싣고 다니게 되면 각종 소리도 시끄럽게 나고요. 저는 항상 골프를 치니까 골프채랑 골프화, 그리고 운동 갈 때 신는 운동용품들.